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called, 저희가. 어이 멀리 덫 봤어? 그 다음은 모르겠군 너나나나 sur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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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평이라는 거리가 먼데 뭔 mean? 헛소리야. 하여튼 이촌 놈의 새끼난 수준이 너무 딸려서 대화가 안 돼. 그러시겠지. 너랑 늙은이 니 덫치가 쓸데없이 돌아다니면서 상황을 악화시키지만 할때 우리의 비이었으니 난간을 빠져나갈 기회를 몰아왔다고. 그 비였으니 궁금하지 않아? 조금 여기들 있었군, 나았지. 네가 말했듯 뭐야, 휴전하자더지 오드리스쿨럼들과 분명히 방법이 있을 거야. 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 말을 좀 제대로 알아듣게 해 대지야. 오는 길에 오드리스쿨럼 일당 몇 명을 만났어. 피튀기는 싸움이 벌어지려 했지. 하지만 내가 싸울 때 어떤지 알잖아. 호랑이처럼영매하지 <laughs> 어. 음, 어쨌든 싸움은 면했지만. 우리가 대화를 좀 하게 됐어 그리고 놈들이 협상을 제안했는데 싸움을 끝내자다군 신사답게 말이야 신사답게? 걸러 모더리 스크린? 크리... 너의 제정신이야? <laughs> 우리한텐 <laughs> 항상 그랬잖아, 떠같이. 필요한 일은 하되 쓸데없는 싸움은 하지 말라고 <laughs> 놈들이 협상을 원했다고? 이건 함정이야 그래, 아마도 함정이겠지 하지만 해본다고 손해볼 것도 없잖아 정에는 맞겠지 아니, 그럴 일은 없어 네가 우리를 보호해줄 거니까 함정이면 네가 다쏴 죽여버려. 하지만 진짜로 함정이 아니라면 호저이 이어야할 이유를 모르겠다. 이건 반드시 잡아야 할 케이야. 오래 전에 내가 콜름의 형제를 죽였어. 그리고 콜름은 내가 사랑하던 여자를 죽였지. 내네 말대로. 그건 아주 오래전 얘기잖아. 됐지. 가보자. 넌 나랑 같이 가고 아서는 우리를 n o 해줘 다른 사람은 오지마. 난 어떻게 하고? 이번 일 I 자네까지 움직일 필요는 없어. 우리의 천적 콜 d 모 n 리스 n o 대화로 평화롭게 풀자고 제안을 했다니. 어디 한번 가보자고 친구들 가자 지금 나보고 촌놈이라고 했어? 자식이 말이야 마음에 안 들어 마이크 좋아 좋아 내가 엄호해 주지 다음에는 네 뒤통수를 날려버리는 수가 있어 자, 어모지점으로 가십시오. 가자. 히야. 히야. 히야히 좋아. 제대로 된어호를 보여주겠어. 자, 미니맵에 표시되고 있죠. 음, 여기 포인트. t 한 번도 돼. 어디 있지? 반갑군다치. 이거 오랜만이군. 그래. 어, 그래. 너희들은 잘 있나? 아직도 널 믿고있고 전에는 더 나은 세상이며 순수한 세상 타령하던데 그은 어떻게 되가나? 아주 잘되가지오 음. 우리한테서 음. 훔쳐간 물건은 어떻게 됐지? 어떤거? <laughs> 이 자식 <laughs> 벌수록 마음에 들어 전에도 말했지만 넌 카리스마가 있어 여자 머리를 질켜보는 눈이 많아? 너도 마찬가지고 문제가 한둘이 아니지. <놈들이, 놈들이 내게 거래를 제안했어, 더치. <놀람> 너를 잡아오라고 하더군요. 왜 받아들이지 않았지? <놀람> 글쎄, 아직 거절한 건 아니고. 그래, <놀람> 형제일은 미안하게 됐어. 뭐 별로 안 좋아하던 놈이었어. 난 에나벨을 <놀람> 좋아했어. 난 여잔 다 좋아하잖아, 더치만 넌 이린데. 내가 그래서 I 널 좋아하지. 그런데 우리는 지금 뭐 하는 거지, 콜름? 협상은 끝인가? 죽었을 거야. 안녕 예쁜이. <stiffness> 아직 살아있지? 살아는 있네. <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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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sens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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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know. French times. They killed the famous. whole lot of them. With this we can draw them all. Oh, the. kill Oh, of course not. not yet, but I will. <s> 야, 이거 어떡해? 날 어디로 끌고 가는 거지? 아직 죽, 죽진 않은 것 같아. 아직은... 나 아, 드디어 노말 아, 모기는 저기에도! 만 나서 반갑네. 아가꾼 콜럼, 나참가승괜찮나별 느낌 없어. 겁낼 지 배열지 내더 남아오 가겐 하나 물어보지. <웃음> <웃음> 자네처럼 솜씨 좋은 사람이 왜 아직도 한물간 더치랑 함께 다니나? 내부 틀어오면 은큰 돈을 만질 수 있는데 그건 중요하지 않아 콜롬 저런 더치한테 완전히 홀렸나봐 식스포인트 통나무 집에서 우리 애들을 많이 도죽였던데 누구든지 전혀 모르겠는데 uh, 거짓말을 uh, 잘하는 uh, 친구로군 uh, um, 더치가 that 진실하라고 가르쳐주지 않던가 uh, 그만 놔줘 콜롬 그 다음 더치와의 oh, 문제를 oh, 정리해 그거말고도 진짜 고칠거리가 많으니까 아, 내 생각에 그놈들한테 더치를 넘기면 내 고칠거리는 사라질 것 같은데 너희들은 누구를 용서해줄 놈들이 아니야 내가 너라면 돈을 받자마자 도망칠 거다 너라면 그렇겠지 하지만 우리는 환한 더치가 널 구하러 오게금미고 너의 갱을 한꺼번에 붙잡아서 나온 다음 사라질 거야 <놀람> 날 붙잡으려고 더치 만난 거야 물론 더치가 화가 머리끝까지 났겠지 You'll 미쳐서 여기로 들이닥칠걸 oh, 졸개들을 전부 데리고 그때 보안관 oh. 놈들이 놈들을 모조리 사로잡을 거야 아서 so. <놀람> 아서 <so. 놀람> 정말 보고 싶었다 아 <놀람> 어. <놀람> 어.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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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람>

족쇄를 흔들면 쇠줄을 잡을 수 있습니다. 쇠줄을 이용해 자물쇠를 열수 있습니다. 흔들어 흔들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잡어. 좋았어. 아 빨리 탈 줄이야 돼. 어씨 여기 또라이 집단이었어. 오쇠줄 가열? 아 상처 아, 어떻 오. 오아우와 오마이갓 보는데도 고통스러워 와 상남자 아 н 와와상처위에다 화약을 저렇게 하는구나 초지저아 I don't want to go to Mexico. I want t go home. Hold on, w h a t the hell? Boy, I'll get you. No, thank you. Come on, you see. t r a v i s t a What's she still doing down there? one thing torturing a man, it's another thing putting him through stories of the homeland. You better hurry it up. I don't 다 a n t to be here when the law comes for that son. I don't want to be here w h 너도다 이 자식아. 달빛 아래서 이렇게 죽어봐 이 자식아. 하, 좋아요. 뭐좀 챙길 거 있나? 어, 돈. 역시 강도 짓을 일삼는 우리의 아서. 이 상황에서도 돈을 훔치는. 어 저쪽에 있지? 자, 투척검. 와 긴장감 장난 아니네. 이거 나 먹어라 이 자식아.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조심 조심. 요거 나 먹어라 이 자식아. 좋아요. 오케이 아서의 무기 좋아. 됐어 됐어. 좋아. 저기 말리 마리 있다. 말타자말 가자, 가자. 가자. 클레멘즈 포인트로 돌아가십시오. 와. 오드리스쿨 일당이 통나무집 주변 도로를 순찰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피해 지역에서 벗어나십시오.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음악 봐. 와... 소리를 듣거나 시체를 발견하면 수색하러 온대. 와대 I'm s o 어? 어어 잠깐만 저 기차가 오니까 자 기차 y I'm s 때저 옆으로 한번 지나가 보자 m sorry, I'm sorry, I'm sorry, i r 달려! 아, 달려! 뒤도 보지 말고 달려! 죽기 일부 직전이야 지금. 와 여기서 그래도 살출했어. 진짜 환장한다. 와씨. 아, 집어자. 집으로 가자. Unnskyld. Uh, 아소? 아소! 함정이라고 했잖아, 던! 이런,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놈들에게 잡혔어 아주 아 그래, 자네납아수장좀 도와줘! 수완슨 목사! 보안관에게 넘어 놈이 할만한 짓이군 네 아소 이제 와서 사과하는 게 무슨 소용인가 수완슨 머건 씨! 머건 씨, 이제 안심해요. 침대로 옮겨요. 이제 괜찮아, 아소. 여기 있으면 안전하니까. 오, 맘껏 됐지. 눈물이 나게 고마워. 소잘. 당분간 나서를좀 부탁해도 되겠네. 물론이죠. 이제 다 괜찮을 거예요, 미스터 머건. 우리가 잘 지켜줄게요.